오늘 자연마트 갔다 온 결과물입니다. 결과물. 이 하나씩 소개를 드리자면, 요것이 접골목순이 몇 개 있어 갖고 순을 따왔고요. 저번에 먹어봤더니 먹을만 하대요. 그냥 별 탈 안 났고. 이제 오늘 이게 하이라이트네요. 이게 참 옻순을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, 옻순 먹을 줄 아는데, 옻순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 근데 친구가 자꾸 자랑하더라고. 옻순에다 돼지고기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고. 어? 어제도 그렇게 먹었다고 막 전화로 막 자랑질 해갖고, 그래야 나도 한번 따서 먹어볼게 하고 따왔습니다. 그래갖고 오늘 한번 이거 먹어보려고 그래요. 옻순. 여기 이제 참두릅, 예, 좀 따왔고요. 이제 개두릅 엄나무인데, 엄나무 개두릅도 거의 끝물이라 이제 막 겁내 커요. 그래갖고 좀 얼른 따왔고요. 요것이 오미자인데, 아이고, 이건 이제 요게 저거 다래. 근데 와서 따갖고 와서 비교해 보니까 요게 틀리네. 요게 다래순은 대가 빨갛고 오미자는 대가 하얗고, 이 차이가 있네요. 요거 이파리랑 연결되는 데도 전체적으로 빨갛고 얘는 약간 흐리게 빨갛고, 요런 차이가 이제 두 개 갖다 놓고 보면 이렇게 확연히 차이가 되는구만요. 요게 다래, 요게 오미자, 요거 이제 곰치 몇 개 뜯어 갖고요. 이렇게 해갖고 오늘 자연마트에서 시장 보기가 끝났습니다. 옷, 참옷 요거 좀 따왔는데요. 요것을 이제 또또 마님은 자기는 옷 못 만지겠다고 무섭다고 옷 할까봐, 그래서 나보고 바깥에 나가서 알아서 삶아 먹든 튀겨 먹든 하라는데, 그래갖고 지금 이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. 코펠에다 바깥에 나와서 여기서 이제 지금 물을 끓이고 있어요. 그럼 요거 대가리부터 넣으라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쭉 세워 놓겠습니다. 불 쐬면 또 탈라. 대가리가 억세서 대가리부터 늘어난 것 같죠? 왜 너무 줬어, 넌 또. 포 만나게. 응?
쭉 대가리부터 익히올라. 그래서 넘어져야지. 얼만큼 삶아야 되는 게 또 이거. 됐어. 그리고 이제 다 집어 넣어 보겠습니다. 어휴, 김 쐬면은 바로 옷 타는 사람은 옷 탄다고 그랬는데 이게 나한테 날라와. 아무리 안 탄다고 그래도 안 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얼만큼 데쳐야 되는지를 또 안 물어봤네. 옷 잘 먹는 사람한테 물어볼 걸. 혹시 모르니까 찬물에 조금 담궈 놓도록 해보겠습니다. 비닐하우스에서 불멍을 해가면서 여기 숯을 피웠습니다. 숯을 피워갖고 옷을 따온 게 있는데, 요거 옷을 따온 거 이제 다 삶아서 물기 쫙 빠지게 여기 받쳐 놨었거든요. 그래갖고 한 번도 안 먹어본 옷인데 오늘 옷 먹는 거에 이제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지금 간단하게 상을 보았습니다. 여기서 이제 숯불에 고기 구워가면서 불멍 해가면서 옷 먹기에 도전 한번 해보려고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. 괜찮네요. 처음 먹어보는데, 식감도 괜찮고, 뭐 특별한 뭐 거부 반응 뭐 맛도 안 나고 괜찮구만요. 맛있네요. 옷만 안 타면 되는데. 일로와, 너 일단 멧돼지 고기 좀 줄게. 멧돼지 고기 말려놓은 거. 먹어.
초장 푹 찍어서 먹으니까 맛있슈. 처음 먹어보는데 괜찮네요. 이게 참옷 옻순이랍니다. 이게 오늘 제가 몇 개 따왔어요. 몇 년 전에 옻나무를 심어놨는데 그것이 옻순이 올라온 게 있어갖고 올해 한번 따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